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하시는 건가요?
네.
모기 좀 잡아도 될까요?
네.
이걸로. 공기파 모기 좀 잡아도 될까요?
네.
겨드랑이요.
<laughs>
아유, 누구세요? 아유. 누구세요?
오늘은 청소 김치들.
티니핑 노래 할 줄 알아요?
네.
티니핑 노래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사랑해
용기를 줘 아다피 희망의 열반 마로피 즐거워 랄라피 행복
차차핑 해피
애교만 뿌꾸뿌꾸 네가 생각부터
아잉핑 뿌꾸핑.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건들면 안 돼.
상상하게 띠용피 그랑 그랑 그렇게 천사핑 빛나는 나라 모여줘
괜찮아? 똑바로 불러주셔야죠.
예쁜 마음 모아 티니핑 타임
티니 티니 핑
아이 지니 지니 핑 아이 지니 지니 핑
핑 핑 캐치 티니 핑 따라핑.
따르댕이 캐치 티니 핑 따르댕이 따라핑 날 사랑해 나로 핑 깝쟁이 비쇼핑 쟁이 도토핑 친절한 새끼 수다지.
어? 어?
아! 쓰레기 못 먹어!
에이, 이 사람이 뱉어내.
여기 때도 먹었어.
어허, 큰일 난 사람이네.
검은 걸.
끝인가요?
아니야. 나루핑 깍쟁이 쇼핑 치즈쟁이 두토핑
어허, 지시원.
핑 투다쟁이 더벌핑 욕쟁이 다루핑 다열대 하나핑 싫어 싫어 싫어핑 창문에 반에 주차 좋아 덜덜핑 핑 깨치깨치 지니핑 노 엄마 책장 안독핑
반해핑. 아, 침 하지 마세요, 이발. 침 하지 마.
깨깨 예쁜 마음 모아 지니 핑
아, 티니 티니 핑.
아 지니 지니 핑 아 지니 지니 핑 깨끗 지니 핑.
여기가 뭐 어딘가요?
이쪽은 우리 집이에요.
아, 그렇군요. 소율이는 어디 어린이집 다니세요?
I can.
I can?
자기소개해보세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투명은 6살, 진양은 6살이고, 우리 애기 얘는 시연입니다. 근데 얘는 2살이에요.
아, 이거 2살이야?
응, 얘 2살이에요.
인사하세요.
얘 노래 2살이고요.
어머, 어머. 어머.
시연 마마 물었어요. 이쪽.
어디야?
쭉 물었어요.
<gasps> 여기 상처가 났네요? 코 해주세요, 빨리. 최시원 씨.
슈니. 야.
최시원!
여기 있잖아, 태시오. 아유. 그리고 시온이는 되게 귀여워요. 우리 아이캔은 친구들이 정말 잘하고요.
소연이 아이캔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바로 한이야지요.
한이야는 어떻게 생겼나요?
한이야는 얼굴이 검고 다리도 검고 지온이랑 나랑 그다음에 놀이터로 가로 지온이랑 한이야랑 나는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아요.
아, 그렇구나. 지금 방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열심히 하네요. 동생도 하고 있네요.
<laughs>
다음에는 다른 노래 불러줄 거예요?
네. 다음 그 노래 부르는 거야.
아, 그거 잘 아는 사람 없을 텐데. 미라클?
네.
미라크루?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미라클로 춤추면서 한번 찍을까요?
네.
빠이빠이, 시원아. 빠이빠이. 빠이빠이. 너도 빠이빠이.
빠빠이.
또 만나요.
네.